가성비를 따진다고 안 되겠죠. 안녕하세요, 다이아언니 태리입니다. 오늘은 가성비 좋게 어떻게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수 있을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나와봤는데 이제 가성비의 진수를 보여드리려고요. 하나는 3캐럿이 좀 안 되는 거고 하나는 5캐럿이 넘는 겁니다. 사실상 가격은 똑같습니다. 얘가 올해로 88주년을 맞이하는 감정만 하는, 다이아몬드 감정만 하는 미국 단체입니다. 재단인데 이 GIA 리포트, GIA 감정서를 가지고 있는 다이아몬드만이 지금까지는 아마 가장 정확하다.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 GIA 다이아몬드 감정서가 있다 하면은 사실은 그 값을 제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 GIA 다이아몬드 그 기준이 4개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. 들어봤을 텐데 4C, 4개의 C를 가지고 있어요. 이 네 가지 중에 첫 번째 여기 보시면 칼라, 여기 D 칼라부터 Z 칼라까지 색깔이 여기는 화이트, 내려갈수록 옐로우기. 그래서 가장 좋은 존이 이 DEF, 여기 보이죠? Colorless, 무색. 이 DEF zone이 가장 좋은 거고요. 제가 사실 권해드리는 존은 이 DEF 중에 E 칼라를 권해드려요. 사실 DEF 다 권해드리는데 사실 요 아래까지는 거의 미국에서는 주로 이 I 컬러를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코스트코 가봤더니 요 존을 많이 쓰고 있어요. 그리고 내용 등급을 보면 여기 FL이라고 하는 우리가 봤던 까르띠에 존이 이 존에 속해 있고, 그리고 이 내용 등급에 있어서는 이렇게 해서 아래까지 I 등급까지 있는데 사실상 요 두 등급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무결점이기 때문에. 그럼 이게 없다고 친다면은 저는 여기서 한 중간 정도 SI 존을 권해드려요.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. 보이는 거에 비해서 가격이 낮아지니까 굉장히 훌륭한 등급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커트 아주 중요하죠. 마지막으로 커트가 사실은 다이아몬드를 보여주는 가장 예쁜 등급인데 커트의 5가지 등급 중에 제가 권해드리는 등급은 사실은 triple excellent를 많이 권해드려요. 1캐럿 미만짜리는 1 triple 1 excellent고 1캐럿부터는 사실상 triple excellent를 권해드려요. Excellent를 3개 받아야 된다, 이런 뜻이죠. 가장 중요한 크기는 뭐 완전히 눈으로 보이고 나머지 이 세 개는 눈으로 잘 보이지 않아서 가성비를 꼽는다면 칼라는 약간 이 위에 등급, 그리고 내용면에서는 한 중간 등급, 그리고 커트는 아주 좋게 이렇게 가져가시는 것이 가성비 대비 저는 좋은 가격을 지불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그리고 눈으로 봤을 때는 사실 사람이 사람이 만났을 때는 일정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일정 거리가 유지했을 때 예쁘다 하는 정도고, 그래서 색깔을 올리고 커팅을 올리고 중간에 내용을 조금 낮추는 약간 밸런스를 맞춰서 구매하는 것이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때 굉장히 꿀팁. 이 두 개의 다이아몬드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1번이 퀄리티가, 그러니까 질이 좋은 다이아몬드고 2번이 질이 나쁜 다이아몬드입니다. 같은 금액이라면 너무 질이 떨어지지 않는, 너무 후진 것만 사면 안 되겠죠. 적당한 등급에 육안으로 표시가 안 나는 정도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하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도 지금 오늘 하나는 다이아몬드 구매 시 반드시 GIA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자. 저는 강력히 추천. 다이아몬드 구매 시 GIA 다이아몬드를 구매하고, 그리고 1캐럿도 중간 정도의 존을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가성비 대비 육안으로도 예쁘게 빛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, 하지만 전문가와 상의해서 예산에 맞춰서 <laughs> 과소비 안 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신혼부부들이나 다이아몬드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살지 너무 망설일 텐데 댓글로 의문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전문가들이 답글로 알려드릴 테고, 그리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랍니다. <laughs> 눌러주세요.